아아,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사마열혈tv 즐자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 인스타그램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앞에 의문의 우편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뭘까요? 한번 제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아직 뜯어보지 않은 거고요. 반칙이 난무하는 세상, 여자가 살아가는 법, 오만하게 제압하라. 페터 모들러 지음, 배영자 옮김. 봄이 아트북스에서 나왔네요. 고양이가 진짜 예쁘게 나왔습니다. 오만하게 제압하라. 반칙이 난무하는 세상, 여자가 살아가는 법, 페터 모들러 지음, 배영자 옮김. 제가 이 책을 읽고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내에 읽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책이 세상에 너무 많아서 이 책을 다 읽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고 재밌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 책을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